이야, 살짝 우리 앞으로 올까요? 마이크 전달되고 있고요.
네.
이야, 정말 너무나 대단한 무대 잘.
좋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어요? 네! 저희도 뒤에서 너무 흥겹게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ONF 분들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라이트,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라이트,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이어서 한 분 한 분 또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ONF 민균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막내 유입니다.
유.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센세이션 이션입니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의 온팀 리더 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의 오프팀 리더 승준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와이엇입니다.
네.
예.
네, 예, 너무 마지막
예.
예.
묵직하게 끝내주시니까 확 분위기가 더 잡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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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어, 드, 들어보니까 단독 콘서트를 또 성황리에 마치신 거 축하드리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Let's go!
예, 콘서트. 예.
네, 콘서트를 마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어떻게 여운이 좀 가셨나요?
맞아요.
어.
저희가 한동안 지금도 아직까지도 퓨즈 분들하고 팬클럽 분, 아니, 팬분들과
네.
네.
예.
이제 퓨즈들이거든요.
뭐요?
저희, 아니, 저희 팬그룹 명이 또 퓨즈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아,
아, 그렇죠,
네,
네네네네네네네.
그렇죠.
퓨즈입니다. 네, 퓨즈분들과 아직까지도 콘서트 얘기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
와우.
어우.
음, 맞아요.
이게 또 여운이 남다를 수밖에 없는 게 all 밴드 라이브 무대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맞아요.
이게 쉽지 않거든요.
아.
준비할 때 좀 괜찮았어요?
진짜 리얼 사운드라서 준비하면서도 어 너무 흥분한 나머지 합주하면서 막 춤추고,
네. 네.
우와.
예, 소리 지르고 난리였습니다.
소리 지르고.
준비를 할 때부터.
예, 할 때부터요.
야, 이렇게 또 하면 좀 무대에서 감정이 격양되지도 될 수 있지 않나요, 왠지?
아, 맞죠.
네.
맞습니다.
혹시 눈물 흘리신 분 없나요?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있어요, 있어요.
누가 누가 누구 울었어요? 누구?
누가 울었지?
제, 사실 제가 잘 안 오는데
누가 울었더라? 누구니?
네.
그 사실 저희가 처음 오프닝 때도 되게 힘을 많이 써서 준비를 했어요.
네.
거의 저희 서른 몇, 서른다섯 곡 가까이 노래를 했었는데 아, 시작과 동시에 한 열한 곡 정도가 이제 다 춤이었어요. 춤추면서 노래 부르는.
와우.
근데 그런 거 하면서 이제 멤버들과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런 좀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뭔가 잘한 나머지
음,
네.
네, 좀 그랬습니다. 눈물이,
역시,
<laughs> 아, 그럴
눈물이 자꾸 나, 나더라고요.
역시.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마...
콘서트 때는 무조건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요. 근데 말씀해주신 거 정리하니까 상당히 이른 시간에 눈물을 흘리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네.
아, 아, 아니, 저 후반부에, 네, 후반부에 다, 다 끝나고 그랬습니다.
초반부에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후반부였어요. 아, 오케이. 제가 잘못 알아들었어요.
와우.
아, 그리고 바로 그 콘서트에서 아직 대중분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신곡 무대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ONF 새 앨범 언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어?
어?
저희도 완전 비밀이라서
저희도 모릅니다.
저희도 아직 몰라요.
모르지만 저희도 예상하게 된다면 이제 하반기쯤 저희가 컴백을 하지 않을까.
저희도 몰라요. 그렇죠. 다음 달이 상, 하반기니까.
그러니까요. 다음 달에 하반기긴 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여기 천안에 계신 분들이 다 노래를 들어주셔야 돼요.
저희가 언제 나오는지 가르쳐드렸으니까요.
네.
여러분 들어주실 거죠?
어? 안 들어주실 것 같은데 들어주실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K-컬처의 중심에 있는 우리 또 온앤오프 분들, 유월엔 소속사 선배인 비원에이포 분들과 함께
네.
네.
또 타이베이에서 합동 콘서트를 연다고 들었어요.
예.
와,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 어, 아, 아, 어떻게 아시지 않았을까요?
와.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다 찾아봤죠?
어, 그렇죠.
네, 워낙 또 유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또, 네.
아,
또 선배님들과의 합동 공연, 각오가 또 남다를 것 같은데.
네. 아,
그죠. 일단은 우리 선배님들과는 이렇게 콘서트를 같이 합동으로 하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어, 일단 너무 영광스러운 시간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어, 저희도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또 선배님들과 이 저희가 이게 맞춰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선, 네, 콜라보 무대도 있고요. 그리고 선배님들이 이렇게 너무 저희에게 너무나 큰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저희도 저희도 이제 꿀리지 않게 열심히 준비해서 멋있는 무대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렇죠. 예.
물 뿌리지 않게.
어, 혹시 저도 얘기해도 될까요?
어, 그럼요.
예?
사실 오늘 이제 또 이제 오늘 운동하면서 선배님들의 노래를 전곡 들었어요.
네.
근데 이게 또 아무래도 연습생 때 제가 진짜 막 그 무대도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그때 그런 추억이 떠오르면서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예.
감회가 분명히 새로울 것 같아요.
아우.
예.
아,
아, 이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콘서트가 더 기대가 되면서 막 저도 막 보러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막 드는 것
맞아요.
어, 오, 오실래요?
같네요. 네네. 아, 해외여가지고 좀 어렵어요.
오실래요? 초대권 드리겠습니다.
마음 같아서 지금 막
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는 못 드리지만 초대권은
당장 막 가고 싶지만, 네.
네.
예.
<laughs> 라디오가 있어가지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라디오가 있다고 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아, 화이팅!
콘서트 화이팅!
콘서트
하셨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겠고요. 또 아쉽지만 또 우리 온앤오프 분들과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네네네. 또 오늘 펄업 콘서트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어,
어떠셨나요?
아, 또 이렇게 천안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희가 또 군복무할 때 독립기념 왔었어요.
그쵸, 그쵸.
와서 네 와서 또 이렇게 네, 천안 와서 구경도 하고 네, 정말 좋았는데 오늘 또 정말 오랜만에 전역하고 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휴가로 주죠!
예.
예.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제 온앤오프의 노래 두 개를 연속 듣는다는 그 들었어요. 올해 또 지상파 일 위 하셨던, 저도 너무 응원했던 노래죠. The Stranger 그리고 뷰티풀 뷰티풀 이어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부탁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온앤오프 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